가보겠습니다. 어떤 상황일까요? 제한속도 70.
300m 앞 천안역 경부고속도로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합니다.
요 차 잘 보세요. 요 차, 요 차, 요 차. 저 차가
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네, 잘 가다가 4차로, 3차로, 2차로,
잠시 후 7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 서울 평택 방면 고가도로
1차로까지 들어가네요. 요 차 잘 보세요. 요 차, 요 차, 요 차. 네, 1차로까지 갔어요.
좌회전입니다.
자, 블박차는 쭉 갈 겁니다.
고가도로
근데 1차로 차가 브레이크 잡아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삐딱.
잠시 후 서울 평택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네. 허허. 저렇게 오랫동안 비상노키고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 하면서 오랫동안. 그래갖고 아유, 제가 더 미안했어요. <laughs> 4차로에서 1차로까지 쭉 갔어요. 가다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아요.
잠시 후 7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저 차가 대각선으로 가기 때문에 저 차를 살펴보셨답니다.
300m 앞 서울 평택 방면 고가도로
그런데 잘 가던 차가 여기서요, 1차로에서 브레이크를 잡더래요.
좌회전입니다. 고가도로
예, 여기 브레이크 잡더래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예, 그래서 저 1차로 가던 차가 약간 삐딱해지면서 브레이크 잡을 때, 아, 저 차 길 잘못 들었구나. 아, 그럼 내 앞으로 해서 요쪽, 못 나가는 내 앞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구나. 그래서 그 차를 보면서 나도 미리 속도를 줄이면서 저 차가 내한테 들어올 때 위험해요 하면서 빵! 여기서 속도를 잘 줄이면서 빵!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서울 평택 방면으로
상태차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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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을 잘 보고요. 네, 약간이라도 삐딱선 기적소리. 그럴 때는 항상 방어운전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이렇게 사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. 운전 시 나만 내 앞만 좀 넓게 봐야, 그래야 이상한 차가 있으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이렇게 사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한문철 TV에서 공부 열심히 한 덕입니다. <laughs> 아, 사고 영상을 하도 많이 봐서 놀라지, 저는 안 놀랐어요. 미리 봤으니까요. 근데 상대가 많이 놀라서 계속 깜빡이고 계속 가더라고요. 아이고, 제가 미안할 뻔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약 3초 내지 4초. 이때 사고 났다면, 저처럼 사고 났다면 100대 빵일까요? 블박차도 일부 잘못이 있을까요? 100대 빵이라는 의견이 92%입니다. 100대 빵 아니라는 의견이 8%입니다. 아, 저는 100대 빵 아닌 쪽이에요. 왜냐하면요, 앞에 시야가 뻥 뚫려 있잖아요. 만약에 2차로 3차로 가는 차들이 쭉 있는데 그 사이를 뚫고 갑자기 툭 튀어나왔으면 그럼 미리 안 보이죠. 근데 지금 시야가 뻥 뚫려 있어요. 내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뻥 뚫려 있으면 저 차가 아까 4차로에서 1차로 가는 거 봤잖아요.
고가도로
여기에서 예.
이어서
여기서 왜 브레이크 잡겠어요? 1차로 가서 앞에 이쪽 쭉 가면 되는데 어차피 고가도로 한참 가면 되는데, 그런데 여기서 삐딱하게 오른쪽으로 깜빡이 켰나요?
도로 옆길입니다.
깜빡이를, 네, 깜빡이 늦게 켜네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하여튼 삐딱하면 저 차는 내 앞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죠. 그럼 미리 대비해야 되죠. 눈을 이만큼 넓게 보면서요. 그래서 저는 블박차에게도 한 10 내지 20까지도 생각할 수 있겠다는 의견입니다. 시야를 넓게 가지십시오.